육십이 세, 남편과 사별한 지 삼 년 평생 함께 일궈온 사업체를 매각하고 받은 십오억과 아파트 한 채로 조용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느리가 작년부터 부쩍 다정해졌죠. 어머니 혼자 계시기 적적하시죠? 저희가 자주 와서 뵐게요. 처음엔 고마웠습니다. 그런데 올 때마다 하는 말이 있더군요. 어머니, 요즘 증여세가 정말 많이 올랐어요. 지금 미리 아들한테 넘기시면 세금 육십 퍼센트는 아끼실 수 있어요. 아들도 거들었습니다. 엄마, 어차피 나중에 내가 받을 건데 세금으로 다 나가면 아깝잖아. 아빠도 하늘에서 안타까워하실 거야. 어느 날은 며느리가 세무사까지 데려왔습니다. 어머니, 제가 전문가 상담도 받아왔어요. 지금이 골든타임이래요. 참다 못해 물었죠. 그래서 내가 남은 인생은 뭘로 살지? 어머니가 돈을 뭐에 쓰세요? 저희가 다 챙겨드릴게요. 용돈도 매달 드리고요. 용돈이라. 내 돈으로 내가 용돈을 받는다. 그래, 알았다. 다 줄게. 단 조건이 있어. 테이블에 서류를 올렸습니다. 효도 계약서야. 매주 삼 회 방문, 병원 동행, 식사 준비, 청소, 빨래. 어기면 전액 환수. 며느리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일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매주 삼 번씩 와요? 그리고 가족 간에 무슨 계약서예요? 저희를 못 믿으세요? 아들도 황당하다는 표정이었죠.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한국 유기견 보호 재단 전 재산 기부 약정서야. 아니 시어머니, 가족이 있는데 왜 개한테 돈을 줘요? 우리가 개만도 못하다는 거예요. 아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작년 한 해 너희가 온 게 정확히 여덟 번이야. 그중 여섯 번이 돈 얘기하러 왔고, 효도는 계약서로 하기 싫은데 재산은 당연히 받겠다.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어요. 계약서 쓸게요. 싫어. 계약서로 하는 효도는 효도가 아니야. 그날 이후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리가 돈 얘기 없이 김치를 담가왔고 아들은 병원 정기검진 날짜를 체크하기 시작했죠. 어제는 며느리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어머니, 그 재단 기부 취소하실 수 있죠? 저희가 정말 달라질게요. 사실 기부 약정서는 아직 제출 안 했습니다. 하지만 이 비밀은 당분간 가슴에 묻어둘 생각입니다.